동작구의 흑석뉴타운, 노량진뉴타운, 상도뉴타운에 대한 규모, 진행 상황, 미래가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흑석뉴타운 총 9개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1만 2천여 가구의 주거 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구역이 입주를 완료하거나 현재 공사 중입니다. 한강과 인접해 있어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강남과 여의도 등 주요 업무지역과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둘째, 노량진뉴타운 총 8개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1만 7천여 가구의 주거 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일부 구역은 철거 및 공사가 진행 중이며 일부는 사업시행인가를 받거나 조합설립인가를 받는 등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지하철 1호선과 9호선이 지나는 노량진역과 인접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며 여의도와 용산 등 주요 업무지역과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셋째, 상도뉴타운 총 11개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1만 5천여 가구의 주거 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일부 구역은 입주를 완료하거나 철거 및 공사가 진행 중이며 다른 구역은 사업시행인가를 받거나 조합설립인가를 받는 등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지하철 7호선 장승배기역과 상도역이 인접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며 강남과 여의도 등 주요 업무지역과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동작구의 뉴타운들은 대규모 주거단지가 조성되어 생활 인프라가 개선되고 교통이 편리해지며 주변 지역, 즉 여의도, 용산, 강남 연계성이 강화되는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정리하면 흑석뉴타운은 개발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지금 접근하기에는 많은 금액이 필요합니다. 노량진 뉴타운은 이주와 철거가 진행 중이며 그래도 초기 투자금 10억은 보셔야 합니다. 상도뉴타운은 개발의 초기입니다. 초기 투자금 3억에서 4억 보시면 됩니다. 상도푸르지오클라베뉴 투자자들의 선택의 이유 중 하나입니다. 잔여 동호수, 로얄동 로얄층 문의는 1666 1431입니다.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